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도 모세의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지난 주일 설교 말씀을 조금 복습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라는 압도적인 체험을 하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모세는 대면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내용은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약속이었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떻게 될까요? 만사형통, 우리가 뻥 뚫린 하이웨이를 달리는 그런 상황이 그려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임재를 경험하고도 모세의 상황은 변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형편은 더 나빠졌습니다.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하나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합니다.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합니다. 만약에 제가 사십 일 이제 금식 기도를 하고 기도원에서 돌아왔다고 해봅시다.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는 가운데 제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는 약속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제가 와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의 말을 거부합니다. 저를 믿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모세의 현실입니다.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합니다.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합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모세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의 신앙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선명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모호하고 여전히 불안하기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아도 성령 충만함을 받아도 우리의 현실은 즉각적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바꾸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강력한 은혜를 체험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저는 요즘 우리 간사님과 함께 여러분들과 찬양 드릴 때에 얼마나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놀라운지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찬양 드릴 수 있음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를 요즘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
강력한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대면했습니다. 모세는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그의 얼굴을 가리고 그의 신은 신을 벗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런데 이어지는 오늘 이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의 장면은 우리에게 충격적입니다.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합니다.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합니다. 여러분, 이, 이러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으면 그 약속이 이행되고 그 약속이 시행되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이 만남을 경험하고도 모세의 환경은 하나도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세에게 있어서 문제들이 더 선명해집니다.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나를 따르지 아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은혜 받은 이후에도 우리의 현실은 그대로라는 사실을 성경은 숨기지 않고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에는 이런 사례들로 가득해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오 장에서 이십일 장의 내용을 보면 아브라함이 등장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습니다. 독자 이삭을 주겠다라는 약속을 받죠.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언제 이삭을 얻죠? 백 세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브라함에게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야곱은 어떻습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삼십이 장에 보면 야곱이 그의 형 에서를 속이고 그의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도망자의 신분이 됩니다. 그러던 그가 베델에서 사닥다리에서 내려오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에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겠다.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야곱의 현실은 여전히 도망자의 신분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삼십 장에 보면 다윗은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즉시 왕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사울 왕의 칼을 피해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서 광야를 전전합니다. 기름 부으심이 다윗의 현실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가 받고도 우리의 현실은 바뀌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를 바꾸셔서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라 그 상황과 그 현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꾸시고자 하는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입니다. 성경의 중요한 패턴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빚어가시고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의 목적은 우리의 현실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뀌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고 하면서 내가 변화되지 않고 바뀌지 않는 것, 굉장히 위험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은혜의 추, 이 체험은 신앙의 결승점이 아니라 신앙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나의 신앙이 완전해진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은혜의 체험은 이제 비로소 신앙의 출발점에서 내가 한 발을 내딛는 그 과정이라는 말입니다. 많은 교인들이 이 은혜를 받고 나면, 은혜를 체험하고 나면 마치 그것이 모든 문제의 해결의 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찬양 가운데 정말 눈물로 하나님 앞에 뜨겁게 찬양을 드리고 나면 이 예배 무조건 성공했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넘어진 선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은혜는 여러분 변화의 끝이 아니라 변화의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눈물로 찬양 드리고 나면 곧 이제 그것이 예배의 시작이라는 말입니다. 눈물이 없는 예배요? 저는 그 예배 인정하지 못합니다. 감격이 없는 예배요? 그 예배 저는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는 받는 것보다 지키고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더 어려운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은혜를 받는 게 어렵습니까? 아니면 은혜를 유지하고 은혜를 지키는 것이 더 힘듭니까? 성경에 보면 사복음서에 예수님이 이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에 나타난 현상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늘이 열렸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하늘이 열린 것을 경험하셨습니까? 저는 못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렸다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릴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예수님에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분이 분명합니다. 모든 세상의 권력과 부가 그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은혜의 사건 이후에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사십 일 광야의 시험이었습니다.
은혜를 받고 난 이후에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여러분 파라다이스가 아니라 광야의 삶입니다. 아브라함도 야곱도 모세도 다윗도 예수님도 바울도 믿음의 사람들도 은혜의 다음 목적지는 파라다이스가 아니라 광야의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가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은혜를 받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그대로일까? 기도했는데 왜 나의 상황은 아무런 변화가 없는가? 오히려 더 상황이 더 나빠지는가? 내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는데 왜 내 마음 가운데 불안하고 절망이 찾아오고 여전히 낙심이 되는가? 그 물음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현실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라 그 상황과 현실을 통해서 나를 바꾸시고 나를 빚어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모세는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 은혜의 깊은 체험을 했지만 그 후 모세의 현실은, 상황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듣지도 않고 모세를 따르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은혜 받고 나면 여러분들이 저를 정말 잘 따르고 제가 말씀을 전하면 다 아멘 아멘 하고 기도하면 넘어가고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를 부어주신 이후에 오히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더 강팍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를 내버려 두십니다. 왜 그렇죠? 그 상황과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주의 종을 변화시키시기 원하시는 아버지의 섭리, 아버지의 통치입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백성들은 모세를 더 원망합니다. 바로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더 억압합니다. 진퇴양난입니다. 앞뒤로 다 막혔습니다. 교회가 어려우면 교인들이라도 목사 마음을 이해해 줘야 되는데 교회도 어렵고 교인들도 목사에게서 마음을 다 돌아서 버렸습니다. 모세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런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모세를 바꾸셨고, 바꾸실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모세를 세우셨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구원의 도구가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세를 하나님은 부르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부 터툴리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강함을 사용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인간의 능력을 사용하지 아니하신다. 대신 하나님은 그 사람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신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약할 때 온전하여짐이라, 이 말씀이 여러분 고백이 되는 거예요. 모세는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나는 말을 못합니다. 정말 말을 못한 것 같습니다. 그 말을 얼마나 자주 했는지 모릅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십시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안 됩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정체성을 확인시켜 주시죠. 백성들의 마음을 유하게 해서 모세의 말에 절대 복종 순종하게 하나님께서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상황은 더 악하지만, 악화되었지만 그러나 모세의 정체성을 하나님은 한 번 더 터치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때 모세의 나이가 여러분 팔십 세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사명을 감당할 나이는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의 그런 약함을 제거하지 아니하시고 그 약함 위에 하나님의 권위의 옷을 덧입혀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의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권위의 옷을 덧입혀 주시는 거예요. 새안디옥 교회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강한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우리의 약한 가운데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이 그리스도의 발 앞에 엎드린 그 그리스도의 권세의 옷을, 권위의 옷을 우리 새안디옥 교회에 입혀 주셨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강한 거예요. 우리 교회는 진리의 파수꾼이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권위를 덧입혀 주셨기 때문에. 모세는 약했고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했고 바로는 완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칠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세웠다. 내가 너를 세웠다. 모세가 자신 없어 할 때에 하나님은 모세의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키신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 칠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에게 하나님이 되게 하겠다. 하나님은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모세를 두시면서 그 상황과 환경이 너에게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너는 반드시 기억하라. 내가 너를 세웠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직분을 받고 이 사역들을 감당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잘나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이 세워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스탑하면 스탑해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이 저를 지지해주고 제가 한국에서 목회 경험이 있고 정규 신학대학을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길을 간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기 때문에 저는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어려움도 물론 저도 절망이 되고 낙심이 될 때도 있, 있지만 그렇게 크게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세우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모세에게 이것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십니다. 내가 너를 세웠다. 내가 바로에게 신이 너를 신이 되게 하였다. 신앙생활에 여러분, 우리가 낙심이 찾아오고 절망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능력을 구합니다.
우리의 이성과 과학과 지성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초능력적인 그 은혜를 우리가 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아들아, 내가 너를 세웠다. 내가 너를 세웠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였다. 우리의 정체성에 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로 세 가지 표징을 오늘 본문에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 표징은 무엇이죠, 여러분? 죽은 지팡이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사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모세의 손에 들려있는 것은 생명 없는, 아무 쓸모없는 죽은 지팡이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 지팡이를 땅에 던지자 뱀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그 뱀의 꼬리를 잡자 지팡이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보잘것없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나타내십니다. 오늘 이와 관련해서 오늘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통치에 관한 말씀입니다. 인간의 자랑을 없애고 오직 하나님만 높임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가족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죽거들랑 나의 비석에 다른 거 새기지 말고 오직 주님만 이 단어를 새겨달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에 관한 이 하나님의 주권, 이게 여러분 세상의 질서이고 우리 가정의 질서여야 하고 교회의 질서여야 합니다. 무엇이요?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 그런데, 그런데 오늘 이것이 뒤바뀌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는 가정이 아니라 사람이 다스리는 교회와 가정, 사회. 그러니까 왜곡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여러분 깨어질 수밖에 없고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손에도 지팡이가 있습니다. 실패한 우리의 과거, 우리의 남몰래 흘리는 눈물, 그리고 정말 미국 생활이 조금 사실 어떻게 보면 지루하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가끔씩 방문하시는 분, 오는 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입니다. 심심하다.
재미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때, 다시 말해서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지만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되면 이 우리의 평범한 일상, 우리의 남몰래 흘린 눈물, 우리의 과거의 실패, 이 우리의 손에 쥐어져 있는 이 죽은 지팡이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표징은 이 나병 손입니다. 부패한 손이죠. 나병이라는 것은 여러분, 이 살이 녹아내리는 거죠. 그래서 마디가 떨어져 가기도 하고 피부가 괴사하는 거죠. 그래서 뭐 불에 뒤어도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이 나병. 육 절 말씀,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문둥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하나님이 모세의 손을 그의 품에 넣었다가 빼게 하십니다. 문둥병이 생깁니다. 다시 그 손을 모세의 품에 넣었다가 빼게 합니다. 손이 깨끗하게 치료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 부패한 나병 걸린 손을 보여주셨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기 전에, 우리에게 사명을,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을 맡기시기 전에 먼저 부패한 우리의 내면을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의 체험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죄의 깊은 고백에서부터 이 은혜의 체험이 시작이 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이죠. 당신이 죄인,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이 아니라 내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몇천 번을 죽어도 할 말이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 이것이 은혜의 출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언제나 항상 우리의 죄의 자각과 죄의 폭로와 함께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부패한 손을 보게 하신 이유입니다. 모세는 자기 안에 있는 이 부패, 영적인 부패를 보고 두려웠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즉시 어떻게 하시죠? 회복시키십니다. 우리의 영적인 이런 부패와 우리의 이렇게 썩음, 하나님만이 회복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부패를 드러내고 우리의 죄를 드러내고 동시에 우리를 치료하시고 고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런 부패한 내면을 보게 하시는 이유, 우리의 무능을 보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고치시고 변화시키시기 위해서입니다. 왜? 하나님 나라의 사명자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 오늘 구절의 말씀, 하나님께서 마지막 모세에게 보여주신 표징입니다. 세 번째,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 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나일 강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그들이 이 두 표적을 믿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마지막 카드를 꺼내십니다. 그 카드는 나일 강물이 피로 물드는 표징입니다. 당시 나일 강은 여러분 애굽의 생명과도 생명의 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나일 강을 피로 바꾸셨습니다. 여러분, 피는 생명을 의미하고 죽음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일 강물을 피로 물드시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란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허락 아래 일어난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허락하에, 하나님의 승인하에, 하나님의 결재하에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그 분명한 뜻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설명을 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나일 강물을 피로 물드시게 하신 이 표징의 의미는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모세야, 너의 생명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도, 애굽의 생명도 그들 너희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손에 달려 있단다. 하나님께서 나일 강물을 피로 변하게 하셔서 그 표징을 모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만 신뢰하라. 하나님이 나를 깨뜨리실 때에 나의 삶이 흔들리고 나의 안전지대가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 시간이 하나님의 주권을 되찾아주시는 시간이에요. 나를 흔들고 나의 안전지대를 무너뜨리시는 그 시간이 하나님의 주권의 회복의 시간이라는 말입니다. 나의 택한 나의 백성을 내가 구원하리라. 너의 생명은 너의 것이 아니라 나의 손에 달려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의 현실을 바꾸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 모세의 상황과 현실 속에서 누구를 바꾸셨죠? 모세를 바꾸셨고 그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흔들리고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우리의 앞이 보이지 아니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왜 나의 상황과 환경이 하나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데 왜 나의 상황과 환경은 그대로입니까? 변하지 않습니까? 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황을 바꾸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바꾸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상황과 그 환경을 통해 바로 나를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왜 이 약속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너는 약하지 않, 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너는 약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약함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강한 줄 알고 있어요. 그리고 더 강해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의 현실로 내모시는 거예요. 이 광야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일을 빚어가십니다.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구나 하는 징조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지 않으셨고 우리를 떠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왜? 하나님은 모든 생명의 주권자이고 모든 온 우주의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나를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내가 부족하고 내가 못나서 하나님 감히 이 사역들을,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의 강함이 되어주겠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약함을 숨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뭘 강해지려고 하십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계속해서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생명이시고 보이는 왕이 진정한 왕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진정한 왕이십니다. 나를 생명 있는 동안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우리의 약함을 자랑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약함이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과 감사와 존귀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고.